대입 추천서 진행하는 방법. 안녕하세요. 샤대생 엄마 노을커피입니다. 오늘은 추천서 어떻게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말해볼게요. 추천서가 영향이 적다고 해도 대충 할 수는 없죠. 모든 과정에 정성을 들여 진행하게 됩니다. 내 일이 아니고 내 아이 일이니까요. 제 경험담은 그냥 참고만 하세요. 일단 어떤 선생님께? 추천서는 아이를 예뻐하고 잘 아시는 선생님께 부탁드려야 합니다. 무조건 담임 선생님께 부탁드리기보다는 오랫동안 봐오시고 가능성을 알아주시는 선생님께 말이죠. 보통 3학년 담임 선생님들은 3학년을 계속 맡다 보니 우리 아이와는 한 해만 인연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담임 선생님을 고민을 처음에 하다가 3년 동안 과학 과목을 맡아주시고 2년 동안 동아리 담당쌤이신 선생님께 부탁드렸답니다. 그런데 원서를 쓸 때 모든 학교가 같은지는 모르겠는데 저희 아이가 쓴 학교 모두 선생님이 아이를 얼마나 오래 가르치셨는지 기간을 적는 란이 있었어요. 그때 이 선생님께 부탁드리길 정말 잘했다 생각했었답니다. 부탁은 그럼 언제 하나? 보통 원서 라인이 정해져야 추천서도 어디 어디 써야 되는지가 나옵니다. 하지만 원서 라인이 정해지기 전이라도 선생님을 고민을 해보시고 되도록 빨리 부탁드리세요. 선생님들도 추천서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어떤 선생님께 부탁을 드렸는데 이미 많은 친구들을 담당하시게 되었다면서 미안하다고 그냥 마다하시는 경우도 보았거든요. 나는 몇 명만 쓴다, 이런 경우 선생님이 계세요. 특히 글을 잘 쓰시고 정성껏 써주실 것 같다 하시는 선생님은 당연히 인기가 많겠죠. 그러니 어느 정도가 정해지면 일찍 말이라도 해놓으세요. 그래야 여유를 갖고 선생님도 충분히 준비하실 수 있답니다. 부탁은 어떻게 하나? 저희는 아이가 직접 부탁드렸습니다. 저희 애는 워낙 제가 학교일 관여하는 것을 질색을 해서 아이가 직접 하겠다고 했어요. 이게 꼭 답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아이가 부탁을 드려도 부모된 입장에서 따로 전화를 드려야 되나 문자라도 해야 되나 고민이 많죠. 그래서 저는 아이 관련 자료를 드리면서 첫 장에 짧은 편지를 썼었답니다. 문자 전화는 하지 않았고 세네 줄 짧게 메모 같은 편지를 썼어요. 감사드립니다. 추천서 흔쾌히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등등등등. 아이는 이것도 싫다고 했지만 이거라도 해야 한다고 그게 예의라고 하고 가르쳤답니다. 졸업하면서 인사는 드렸고요.
그리고 부탁드릴 때 자소서는 기본이고 생기부를 한 장으로 요약해서 드렸답니다. 이를테면 3년간 내신 주요 수상 목록, 동아리 활동, 주요 활동 등등 함께 보시면 작성이 수월하실 것 같아요. 지난해 코엑스 대학 수시 상담용으로 작성해 두었던 것인데요. 컨설팅을 혹시 받거나 하실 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어떤 선생님? 아이의 가능성을 알아주시고 예뻐해 주시면서 가능하면 오랫동안 함께 하신 선생님. 부탁은 언제? 되도록 빨리. 부탁은 어떻게? 아이 기본 자료를 출력해서 아이가 부탁드린다. 짧게 편지를 드린다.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